급해요. 역시 잘 알아. 여러분 안녕? <laughs> 어, 오늘 원래 아침에 하기로 했는데 이렇게 좀 늦어서 미안해요. 음. 이거 아침에 배웠어? 아침에 그렇게 크게 했다고 이렇게 어? 자랑을 하시더만 선생님들이. 어? 잘 할 수 있겠어요? 이거 찬양을?
네.
찬양만 한번 해볼까 먼저?
네.
해봅시다.
하늘을 영광으로 활짝 펼치시고 수많은 별들 놓으셨네. 하나님 영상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영광의 관을 씌우셨네. 하나님 떠난 우리를 살리려 예수님을 보내신 그 은혜, 그 비밀 알기 원하네. 그 사랑 찬양하리라.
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질투나?
못하는데요?
지우쌤이 할 때만 잘하고 너네? 어? 자, 일어나서 율동 배워볼까요?
네.
아니요?
이 율동이 세 단계로 나눠져 있어. 아, 네, 네 단계로 나눠져 있어. 첫 번째는 여기 하늘을 영광으로 활짝 펼치시고 수많은 별들 놓으셨네 할 건데, 하늘을 활짝 펼치듯이 이렇게 이쪽부터 활짝 펼치고 한 바퀴 돌렸지?
네.
이번엔 두 바퀴 돌릴 거예요. 이렇게. 자, 봐봐. 각자 어떻게 되면 하늘을 영광으로 반대 활짝 두 번 치시고.
영광으로 펼치시고
오, 좋아. 할 수 있겠어요? 다시 한번.
네.
하늘
영광으로 활짝 펼치시고.
자, 수많은 별들 놓으셨네는 자, 이거 군, 군인처럼 수많은 이렇게 이렇게
수만 좀
이렇게 하나씩 펼치는 거야. 하나씩 하나씩 펼치는 거야. 어, 좋지. 이거 멋있지? 이거 너무 멋있어요?
아니요?
야, 멋있다고 해줘.
너무 안 멋있어요.
야?
똥콩이에요.
<laughs> 수많은 별들, 별들을 여기도 놓고 저기도 놓을 거야. 별들 놓, <laughs> 별들 놓으셨네. 이렇게.
한 번 더 해볼까요? 처음부터.
하늘을
영광으로
활짝 펼치시고 수많은
아수만 놓으셨네.
별들 놓으셨네.
여기도 놓고 저기도 봐야 돼. 알겠지?
네.
놓으셨네 하고 여기까지가 일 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원래는 땅땅 땅땅 땅 이렇게 되는데 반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잠깐만. 여기 반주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수많은 별들 놓으셨네 하고 하나님 형상으로 여기 맞춰봐야 돼.
하나님 놓으셨네. 둘, 셋, 넷.
아, 그러면 원래 반주에는 띵띵띵띵 하고 딱 이렇게 돼야 되거든. <laughs>
네.
띵띵띵띵 딱 이렇게 일 번 이러고 일 번 이렇게 일단 이따가 반주에 맞춰볼게요. 그거는. 그 다음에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똑같아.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 만드시고 그 다음도 똑같아. 영광에. 이번에 관을 씌울 건데요. 머리에다가 샥, 샥 머리에다가 샥, 샥 헬멧 쓰듯이 관을 씌울 거예요.
어딨어요? 아, 이게 간이구나.
있는 척! <laughs> 너 하다가 그거 꼭 이렇게 해야 돼. 자, 하나. 영광에 관을 씌우셨네.
아우.
한 다음에 이번에 두 번이잖아. 두 번째잖아.
금이간.
자, 두 번째 이렇게 할 거예요.
아,
두 번째. 아, 일 번도 이렇게 할까? 그냥? 두 번째 하고 그 다음 하나님 떠난 이거는 우리가 떠났잖아. 하나님
땅,
아, 손, 관.
이렇게 할 거니까 이렇게 크로스로 해줘요. 이렇게.
크로스. 으, 에이미, 크로스.
자, 한 번 더. 하나님 한 점프 떠나 점프.
으, 에, 이, 미, 크로스.
그 다음에 우리를 살리려 앞으로 한 박자 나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에, 이, 미, 크르, 크로스.
우리를 살리려 크로스. 그래. 우리를 살리려 예수님을 보내신 그 은혜. 이거는 십자가를 그릴 거예요. 자, 다리는 이쪽으로, 팔은 이쪽으로. 예수님. 자, 예수님. 이번엔 이쪽 팔을, 팔은 이쪽으로, 다리는 이쪽으로. 을 보내신. 다시 한번. 예수님을 보내신 그 은혜.
그, 잠깐.
하고 딴, 딴, 딴 이렇게 이 박자로 삼을 만들 건데 어떻게 하냐? 딴, 딴, 삼! 이렇게.
삼, 땅, 땅,
어때? 이렇게 이거 잘 돼요? 난 이게 펴지지가 않아.
난
어, 이상해요, 선생님.
삼!
저 손 너무 이상해요.
아, 이거 나 펴지지가 않아.
어머, 저 손 너무 이상해요.
삼!
이게 안 되지?
딴, 딴, 삼! 삼 번이에요. 여기 삼 번, 여기 삼 번이 여기까지예요.
어, 다, 다행히 잘하네.
한번 해볼까?
선생님 빼고 다 잘하네요.
하나님 떠난 다시 앞으로 우리를 살리려
근데 제대로는 안 펴져요.
살리려 예수님을 보내신 그
예수님을 보내신 은혜. 딴, 딴, 삼!
삼!
삼 안 펴져. 삼! 그 비밀 알기 원해, 원하네.
그럼 이렇게 해요.
여기는
이것도 낫겠다.
이것도 나쁘지 않네.
이렇게 해요.
자, 하늘 찍고 가슴으로 와.
삼.
하늘 찍고 가슴으로 와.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는 거야. 아, R, E, E, E. 다시 앞으로 갈 때 이렇게 이렇게 좀 귀엽게 해줘야 돼. 아, R, E. 그렇지? 오, 왼, 왼, 오. 아니다. 왼, 오, 오, 왼.
거기 있어.
이렇게. 알기 원하네. 이거 어려워. 그 다음에 그 사랑 찬양하리라. 찬양하는 거요. 그 사, 그 사랑 찬양하리라.
아유, 잘해.
끝. 다시.
그럼 우리 처음부터 해볼까?
네.
처음부터. 여기 있으니까 바로 처음부터 해볼게요.
조기동으로 잘 맞췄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백만.
조금 천천히 쳐주세요. 어떻게 했지? 처음에? 이렇게.
이 정도
두 번!
영광으로 활짝 펼치시고 수많은 별들 놓으셨네.
그렇지! 두 번! 열다! 아, 여기! 여기! 팔짝 팔짝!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 만드시고 영광의 관을 씌우셨네.
두 번! 하늘! 두 번째!
하나님 떠난 우리를 살리려 예수님을 보내신 그 은혜 그 비밀 알기 원하네.
십자가!
그 사랑 찬양하리라.
여러분, 여러분,
아멘.
안, 안 돼.
네.
앞으로 가는 거 조금 어렵죠? 이렇게 봐봐.
아니요?
옆으로, 옆으로, 앞으로, 뒤로 이렇게 가는 거거든?
어.
이게 박자가 이게 다리가 좀 어려워.
서남북 아니에요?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한번.
동서남북.
그 비밀 다 알기
이거 아니에요?
옆으로, 옆으로.
원하네. 뭐라고?
서, 남, 부.
그렇지!
서, 남, 부.
옳지.
서남,
오케이.
뭔지도 아는구만.
그 사랑 찬양하리. 여기도.
남.
그 사랑 옆으로, 앞으로, 뒤로, 옆으로, 옆으로, 옆.
사랑 앞에 뒤로.
이게 귀, 귀여운
오케이.
쌤은 이게 제일 힘들어.
뭐야? 이게 뭐예요?
왜 하는지 모르겠어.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우리 이제 거의 배운 것 같아. 이것만 잘하면 될 것 같아.
음.
쌤도.
저 알아요.
해주세요.
서, 남,
오케이, 오케이.
맞아.
파이팅.
한 번.
하늘을 역판으로 활짝 펼치시고 수많은 별을 보이셨네.
두 번. 한 번. 뜬뜬뜬뜬. 한 번.
서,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영광에 씌우셨네.
두 번. 반을. 두 번째. 두 번째.
하나님 떠나
에이, 진짜
우리를 살리려 예수님을 보내신 그
십자가. 삼 번. 삼 번. 그렇지. 앞으로. 뒤로.
동서남, 동서남.
앞, 옆으로.
그 사랑 찬양하리라.
옆으로. 옆으로. 뒤로.
힘들어요.
어때요?
잘했어요.
뒤에 쌤들 어때요?
이제 예배 끝나요.
잘했나요?
잘했어요. 오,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데.
주기도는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되게 잘하네요.
네.
그리고 이거 너무 멋있어, 여러분.
어.
어, 일어나서 칼 꺼내는 거 아니에요?
특히 너. <laughs> 얘 이거 너무 멋있어.
아니야. 애들이 추워진 거야.
따다다다다다.
잘했어요. 지금 열두 시 반인데 끝내야 되나요?
네. 뭐, 꼭 끝내야 돼요.
가야 되나요, 집에?
여기서 놀이 한 번만 해요. 안 돼요.
노래하자고?
아니, 여기서 놀이하자고, 놀이.
놀이를 하자고요?
아, 네!
<laughs>
그냥 피구요, 피구, 피구 운동이잖아요.
다시 갖고 왔어.
안 돼, 여러분. 우리 너무 하고 싶지만.